왜냐하면 경주한수원 팀도 짜이 자유롭게... 어! 어! 긴장한 유영실 감독의 표정은 복선이었을까요? 어... 스코어 1 3대 1을 역시... 만듭니다. 네, 역시 한방에 있는 문미라 선수입니다. 대단합니다. 긴장에거나 놓을 수가 없어요. 유영실 감독의 얼굴을 잡아드리고 있을 때 경주한수원의 왼쪽 측면 돌파가 어... 또 다시 또 좋은 득점 찬수로 이어졌습니다. 다시 보시죠. 장색기였네요 여기서 컷백 이후에. 다시 꺾고는 포워드해야만 우리 와 전은아 선수 패스가 저는 구활했다고 생각합니다. 아 구활이요 네 노스톱으로 네. 딱 이게 바로 두 선수의 호흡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 네딱 음. 저기로 뛸줄 알고 전은아 것 같거든요. 음흠, 네 이번 네. 어, 시즌 무섭게 상대 팀들을 오, 좋겠어요. 전을 아, 강대. 이 수빈이 해결합니다. 스코이데이한점 따라잡습니다. 야, 방금 패스 미스가 나오자마자 곧바로 찬스를 살려버리는 경주입니다. 네, 역시 강 팀들끼리의 경기에서는 이 실수를 잘 상대방의 실수를 잘 이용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렇죠. 경주도 상대방의 실수를 이용하면서 따라가는 골을 만들어냈습니다. 집중력 살아있었습니다. 다시 보겠습니다. 끌어냈던 저는 하고요 야 때리는 척하면서 저는 아가 한번 더 치고 꺾어 주었어요 확실히 저는 아 선수의 천재성이 여기서도 알지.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자 빠른 돌파 자, 공간이 많습니다 자 선택지 많아요 장슬기 왼쪽에 뭅니다 자 좋습니다 입니다. 역시 원킥 원샷 원킬이네요. 문미라에게 기회가 열리면 여지 없습니다. 오른발로 완벽한 슈팅을 감아 보냅니다. 장세기 선수의 스피드. 야, 적시 스피드는 장세기입니다. 그렇습니다. 장세기 선수가 정말 끝까지 잘 파고들었고 박스 안쪽에서 이 e 패스가 정말 좋았어요. 네. 문미라 선수 잡고 가만차기까지 야, 골문 안쪽으로 거의 휘어가마저 들어가면서 미니더 골키퍼도 막기 정말 어려운 각도로 들어갔습니다. 그렇습니다. 자 리그 베스트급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으면 이런 게 좋아요. 네 <laughs> 언제든 이 선수들은 해줄 수 있습니다. 내가 W K 리그 최고의 공격수야. 문미라가 말하는 것 같습니다. 자 그대로 볼을 흘려내면서 들어가는데요. 잃어버렸습니다. 경주한 수원의 공격입니다. 아크 정면에서 흘려보냈고요. 수비한 명 제쳐두고 때립니다. 골. 경주안 수원의 선취골입니다. 김윤주의 득점. 경주한 수원이 전반 15분이 되기 전에 오늘 경기 먼저 골망을 흔들어 놓습니다.